어, 이번에는 그 건강 레시피, 어, 제가 이제 그 건강을 위해서 먹고 있는 게 있는데, 어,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그 혈압이 있습니다. 혈압이. 혈압이 있는데 또 약은, 혈압약은 또 평생 먹어야 한다고 해서 혈압약은 먹기 싫고, 그래서 이제 한 번씩은 또 혈압약을 먹기도 합니다. 같이, 같이 먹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건강을 위해서, 어, 우리가 이제 모든 병을 유발하는 건 이제 혈관에 관련된, 어, 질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뭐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어, 혈관에 관련된 질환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 뭘 먹어야 되나? 저는 이제, 어, 지금까지 한 꽤 된 것 같아요. 어, 양파를 먹고 있습니다. 양파, 양파를, 어, 까가지고 요구르트 네 개하고 해서 믹서기에 갈아서 그걸 이제 한꺼번에 하면 양이 많습니다. 많고 이제 그걸 저녁에, 저녁에 그걸 갈아가지고, 어, 어, 두 용기에다가 나눕니다. 아침에 좀 먹을 거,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저녁에 먹을 거. 그래서 양파를, 어, 어떻게 먹느냐? 일단은 그냥, 그냥 바로 생으로 갈아서 먹으면 이 콱 쏘는 그런 것 때문에 먹기가 좀 거부갑니다. 근데 에, 냉장고에다가, 어, 숙성을 시킵니다. 숙성. 그 야쿠르트가, 어, 숙성 주 연료가 됩니다. 원료가 되기 때문에, 어, 냉장고에다가 숙성을 해서 아침에 한 잔, 저녁에 한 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모든 음식에는 양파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짜장면, 예를 들어서 짜장면, 중국집 모든 음식에는 양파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왜? 모든 그 중국 음식들은, 중국 그 중화요리는 막 기름이 너무 기름집니다. 기름집니다. 그것을, 어, 그대로 먹으면 다, 어, 심장 혈관 질환을 위해서 다 병으로 다 죽습니다. 죽어. 그런데 양파라는 게 아주 기가 막힌, 에, 식품이 있습니다. 양파. 양파에 의해서 밀가루 음식, 그 짜장면 그렇게 먹어도 양파 거의 뭐 재료가, 주 재료가 양파입니다. 양파, 면하고 양파, 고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간, 이제 이제 짜장, 짜장 소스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게 전부입니다. 또 우리가 또 보면은 모든 이제 김장을 담아도 양파 다 들어가고, 뭐 음식을 만들어도 우리가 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돼지고기 삼겹살, 삼겹살을 구워 먹어도 양파가, 양파가 빠진 데가 거의 없을 겁니다. 양파, 뭐 마늘, 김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불판에 같이 해서 먹습니다. 양파, 양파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일상생활에서 아주 주요 식품이 양파입니다. 양파. 그 양파 이제 효능을 좀 보면은, 어, 양파에는 이제 뭐 케르세틴이라는 그 강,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있습니다. 양파에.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어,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가, 항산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심혈관 건강 개선에 아주 좋습니다. 어, 말 그대로 이제 몸속 그 이제 혈관 속에 있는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물질들이 혈관에 끼어 있으면 그 물질들을 전부 다 밖으로 배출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양파입니다. 양파. 그렇게 기름진 음식들을 다 중국, 중, 중화요리 마찬가지로 그, 그 모든 걸 다 중화시키는 게 양파 때문에 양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면역력. 어, 왜 혈관 건강이 좋으면은, 어, 면역력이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 혈관이 이제 막힌 게 없이 모든 모세혈관까지 모든 혈관이 지나갈 수 있는 곳에 모든 영양 공급을 잘 원활히 되기 때문에 각 부위마다 재기능을 다 해서 면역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 이제 제가 이제 주로 먹는 게 이제 혈관, 아까 말씀드린 혈압이 있어가지고 먹었다는데, 중요한 건 이제 혈당 조절이 됩니다. 혈당 조절. 양파에 이놀, 인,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건데, 양파를 추천하고 싶으냐, 가장 중요한 게 고혈압, 그 다음에 당뇨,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이 고혈압, 당뇨를 예방을 해야 됩니다. 예방. 그래야지만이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혈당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항염증. 그래서 이제 양파 그 항산화 물질이 그 관절염이나 피부염, 장염, 이렇게 이제 몸속에 있는 어, 이제 그 콜레스테롤 성분들이 이게 이제 혈관 속에, 혈관이 깨끗하면은 몸속에 그 많은 염증 성분들이 이게 어깨가 아프고 뭐 결리고 어디가 아프고 아프고 전부 다 이게 염증 물질 때문에 야기되는 통증들입니다. 그래서 혈관이 깨끗하면 그런 염증 물질들을 밖으로 배출할 수 있는, 어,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 항염 작용이 있고, 다음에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어, 양파가 이제 그 위에 자극을 덜하고 장 온도, 어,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도 예방을 하고 해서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중 조절, 어, 체중 조절이 되느냐, 그 양파는 쉽게 말하면 이제 칼로리가 낮고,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 그리고 포만감을 주고 다이어트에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이런 걸 기본적으로 이제 그 혈당하고부터 저를 이제 그 체중 조절한다고 했는데, 이제 이 식이섬유 때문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뼈 건강에 개선을 시켜준다. 뼈 건강. 왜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느냐? 근데 이 양파가 이제 칼륨을, 칼슘 흡수를 촉진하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 가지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양파를 꾸준히 섭취를 하면은 골 밀도를 높여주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골다공증에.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혈관, 혈관이 깨끗하면 모든 우리 몸의 요소 요소의 영양분을 공급을 잘 해주기 때문에 에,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죠. 뼈도 이제 영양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냥 혼자 뼈가 계속 있는 게 아니라 뼈도 이제 그 조직이라는 게 이게, 어, 새로운 이제 옛날 구조직들은 이제 없어지고 다시 또 새로운 뼈 성분들이 계속 이렇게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방, 이제 그 한, 그, 그리고 이제 또, 어, 양파는 또 해독작용을 한다. 해독작용. 어, 유황 화학물질이 있어가지고 간 기능을 지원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 주는, 어, 그런 물질입니다. 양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중화요리 아주 기름진 음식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만은 양파가 모든 걸 다 중화시켜줍니다. 양파가. 그래서 양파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양파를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시켜 주는 게, 다른 건 다 둘째 치더라도 어, 어, 고혈압, 고혈압과 그 다음에 어, 당뇨, 당뇨 예방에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겁니다. 그건 이제 고혈압과 당뇨는 음, 혈관, 혈관 건강과 관련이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그 몸속에 콜레스테롤, 이제 콜레스테롤이 나쁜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 이렇게 있는데, 우리 몸속엔 콜레스테롤이 있어야 됩니다. 어, 몸속에 이제 그 외부 충격도 영향, 그 충격도 어, 흡수를 하고 어, 해야 되기 때문에 지, 우리 필수 지방의 그 성분이 어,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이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우리 몸이 이제 그 유지가 되는 겁니다. 지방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게 너무 지방이 더 빠져버렸다 막 죽고 그러면 되는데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파를 제가 먹게 됐는데, 어, 양파가 아주 기본, 아주 좋은 어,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주는데, 어, 최초에는 제가 양파하고 야쿠르트, 야쿠르트 네 개만 섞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었습니다. 먹었는데 그것만 먹으면 좀, 좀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어, 더 가미된 어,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양파 하나 큰, 양파 큰 거, 큰 거에 어, 요구르트가 네 개 들어갑니다. 근데 양파가 좀 작다. 그러면 요구르트 양을 좀 줄여도 됩니다. 줄여도 되고 그냥 그대로 해도 됩니다. 뭐 양파, 그 양파하고 같이 해가지고, 어, 이제 그 저녁에 저녁에 그것을 갈아서 믹서기에 갈아 가지고 다음날 아침이든 저녁이든 이렇게 숙성을 시켜서 드시면 됩니다. 냉장고에다가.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추가로 첫 번째가 이제 어, 강황가루입니다. 강황가루. 강황이 이제, 이제 저 카레, 우리 이제 카, 그 카레가 아주 좋은 겁니다. 그 인도의 어, 식품 중에 카레, 카레가 많이 있다 합니다. 카레. 에, 그게 이제 음, 인도에는 그 이제 그 카레를 많이, 카레 음식을 많이 먹고 발달돼 있어 가지고 어, 치매 환자가 없답니다. 치매 환자가 그렇게 많이 안, 없답니다. 우리나라하고 틀려 가지고 어, 음식 문화, 그 카레 때문에 그럽니다. 카레가 어, 그 혈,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주요 효과는 제가 이제 카레를 뭐 강화, 강황, 어, 강황가루는 이제 카레를 만드는 그 성분입니다. 그래서 강황을 먹는 이유는 치매 예방, 치매도 어차피 그게 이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어, 양파하고 같이 또 강황가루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게, 어, 어, 그 새싹보리, 새싹보리를 같이 먹고 있습니다. 새싹보리. 새싹보리에는 어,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그게 양파도 항산화 효과가 있지만은 폴리 그 새싹보리에도 어, 폴리페놀이 항산화 성분이 많이 있어 가지고 그거 겸사겸사 가지고 새싹보리 그걸 이제 양을 그 티스푼, 티스푼 너무 과하게 먹는 건 아주 안 좋습니다. 티스푼에 한 오십 그램씩 이렇게 해가지고 티스푼 한, 하나, 한 스푼 정도 해가지고 그 양파를 갈 때 같이 넣는 겁니다. 같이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아, 그 다음에 이제 넣, 넣은 게 계피가루입니다. 계피가루. 계피가루가 이제 하, 계피가 이제 한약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몸살 감기가 생겼다 그러면 이제 꿀하고 계피가루 섞어 가지고 먹게 되면 몸살 그 기운이 호전이 됩니다. 이제 그 아까 이제 그 양파의 에, 효능에 보면 항염 작용이 있습니다. 항염 작용, 염증을 밖으로 배출해 주는데, 거기에 추가해서 계피가루, 계피가루도 어, 항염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 계피가 아, 그 관절염, 관절계통 여러 가지 질병들이 있는데 관절염에 아주 좋습니다. 계피가루, 계피가루 그것도 조금 넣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그 어, 효모가루, 효모, 효모가루 해가지고 이제 저 맥주, 맥주 만들 때 들어가는 효모, 이거 제가 이제 머리가 좀 많이 빠져가지고, 그 효모가루를 그걸 먹게 되면은, 어, 탈모를 이제 예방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머리가 이제 많이 빠졌지만은 다른 사람들 좀 대머리처럼 바짝바짝 빛나지 않을 정도로 이제 여기가 안에 보면은 그 가늘다란 이제 가는 머리, 실머리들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효모가루를 이렇게 해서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그 이 나이를 먹으면은 이제 그 단백질 섭취를 잘해야 합니다. 단백질 섭취를. 그래서 어, 그 산양유, 산양유 그걸 그 가, 그 가루를 같이 해서 먹고 있습니다. 산양유가 이제 그 모유 성분하고 좀 비슷하다고 합니다. 모유하고. 그래서 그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이제 겸사겸사 해가지고 그 양파 그걸 이제 즙을 낼 때 같이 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어, 양파, 양파즙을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드리게, 드리게 됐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이제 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이제 그 건강 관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어, 양파라는 게 상당히 좋은 식품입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에 아주 유익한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어, 양파를 계속 먹고 있습니다. 어, 심혈관, 뇌혈관 질환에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꾸준히 먹고 있는데 음, 앞으로 이제 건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꾸준히 먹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건강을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 양파하고 요구르트, 요구르트 네 개, 큰 거에 네 개, 뭐 조금 작으면 요구르트를 좀 줄여가지고 그걸 갈아서 냉장고에 숙성을 시켜서 저녁에 이제 갈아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이, 아침에 절반, 그 다음에 저녁에 절반 이렇게 드시면은 도움이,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아까 이제 양파 효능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는데, 음, 여러분의 건강 관리를 위해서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강황가루, 계피가루, 어, 새싹보리, 효모, 그 다음에 어, 산양유 단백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넣어서 그 같이 갈아서 먹으면은 먹기가 좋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 한번 이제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어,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 양파 즙을 어, 요구르트하고 어, 같이 섞어서 나머지 또 필요한 건강 어, 음, 식품들을 같이 음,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음, 넣고 싶은 걸 넣어가지고 같이 먹으면 여러분들 그 혈관 건강에 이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고혈압과 당뇨 예방에 아주 좋다라는 거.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아까도 당뇨 효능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는데, 어, 고혈압과 당뇨를 개선시키고 예방을 하고, 그 다음에 뇌혈관, 심혈관 질환을 에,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건강 어, 식품을 한번 올려봅니다. 여러분도 어, 좀 관심 있으시면은 잠깐 이제 그걸 갈아 가지고 먹으면은 여러분들의 에, 건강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어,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한번 동영상을 올려봅니다. 여러분도 양파즙을 드시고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